JJ 튜브. <laughs> 여러분 안녕! 오늘은 샾킨즈 아이스크림 푸드밴이랑 바스켓샵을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이 바스켓샵은 총 30개가 있는데요. 20개만 제가 까고 나머지 10개는 이벤트를 할 테니까 영상을 끝까지 잘 봐주세요. 먼저 아이스크림 푸드밴을 열어볼게요. 상자 안에 있는 것들을 모두 꺼내봤어요. 상자 안에는 푸드밴하고 가방, 파라솔, 표지판, 그리고 샵킨즈 2개가 들어있어요.
어떤 샵킨즈예요?
물 샵킨즈, 그리고 아이스크림 샵킨즈. 제가 상자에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꺼내볼게요. 의자가 나왔어요. 의자. 의자. 여기 캐릭터 종류가, 샵킨즈 종류가 있어요. 이렇게. 되게 많죠.
찾는 것도 오래 걸리겠다.
콤피 의자!
어?
콤피 의자.
콤피 의자?
자, 그 다음에는 고양이 2마리. 얘는 뭐지? 이어링 트윈. 이어링 트윈. 이번엔 핑크색 바구니예요. 어? 아니에요.
햄버거야?
동그란데 복숭아예요.
자, 샵킨즈도 일반 희귀, 제일 희귀한 거, 특별판, 한정판 이렇게 있네요. 살구는 녹색이니까 희귀한 거예요. 잘 안 나오는 거. 살구. 얘는 뭔가 한번 지우는 까봐요. 아빠 찾아볼게요.
네.
자, 얘는 아이스크림 위에 뭐 크림이 잔뜩 있는데, 얘는요, 이 베이커리의 신디본이에요. 신디본.
화분.
이거는 귀여운 화분이네요.
털모자.
털모자. 얘는 찾았어요. 여기 가든에 페타플랜트래요. 페타플랜트. 얘는 희귀한 애예요. 녹색의 우디햇. 우디햇.
얘는 3개 들어있는데?
세 개가 들어있어?
네.
우와! 와, 세 개가 들어있네.
쿠키.
쿠키.
얘도 쿠키.
뭐야? 똑같은 게.
쌍둥이!
원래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나, 얘는? 얘는 쿠키넛이네요. 쿠키넛.
이쁜 거.
이쁘네. 반짝반짝이네요, 얘는. 뭘까, 얘는 정체가? 양배추인가? 야구공인가? 야구공 같기도 한데? 얘는 핑크색의 제일 희귀예요. 데니스볼. 여기 있죠? 와, 제일 희귀도 나왔네?
이번엔 연분홍색이에요. 어?
이건 뭐야?
시럽통 같은데요?
얘는 뭘까 궁금하네?
어! 찾았다! 빅토핑! 주스.
여기 있는 빅토핑. 그리고 얘는 주스? 이 음료수는 베리 스무디.
베리 스무디.
얘도 나름 희귀네요, 희귀.
베리. 되게 많이 나왔네.
그러게, 벌써 많이 나왔네. 아직 반도 안 깠는데.
선인장. 화분. 얘도 골드 같아요. 액세서리 목걸이.
얘는 지우 말대로 여기 있는 프리클즈. 얘도 액세서리인 주얼즈 39번. 번호가 다 있네요. 39번.
얘도 쿠키 같아요. 쿠키처럼.
쿠키인데 예쁜 쿠키네?
<laughs> 얘도 아까랑 비슷해요. 근데 색깔만 달라요, 통.
이름이 같네요. 아까는 빅토핑 노란색이었는데 이번에는 빅토핑 요거죠. 빨간색 찾았어요.
팬케이크 쉐이크?
28번인 팬케이크 제이크. 얘는 두 개씩 잘라?
<laughs> 달걀이다.
달걀.
<laughs> 삶은 달걀.
아예 봤어요, 이거.
<laughs>
에그칙이라고 하는데 에그칙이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날개가 파란색인 애가 있고 노란색. 근데 이 노란색인 에그칙. 신디본인데 노란색이었는데 이번에는 약간 빨간색의 신디본.
어? 12-1.
와, 이쁘다 이거.
개집! 개집.
개집 아닌 것 같은데 반짝반짝 이쁜데?
개집 같은데.
어?
신발이다, 신발! 슈즈. 저 그거 찾았는데요. 퍼피하우스. 여기 있던 것 같은데, 얘도.
아, 퍼피하우스 76번.
제빠도 이거 같이 찾아줘요. 신발.
아, 여기 있네요.
어디에요?
액세서리에
액세서리였어요, 이거?
샤론 슈즈. 요거는 15번 돌리 도넛.
얘는 65번.
여기 있네요. 마티 파티엣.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파티.
자, 이제 10개가 남았는데 이벤트는 지우가 지금까지 열었던 샵킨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샵킨즈를 골라서 댓글로 그 샵킨즈의 이름을 쓰시는 분들 중에 한 명을 골라서 주자. 알겠지? 지우가 지금까지 했었던 샵킨즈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샵킨즈가 뭐예요?
골랐어요.
아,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맨 마지막에 가나.
맨 마지막에 나온 거?
메리위시인가?
아, 지우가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69번 메리 위시네요. 그럼 댓글에 메리 위시를 써주시는 분 중에 두 분한테 5개씩의 샵킨즈 박스를 보내드리자. 알겠지?
이벤트 방법은 메리위시를 댓글에 써주시는 분들 중에서 2명을 제가 뽑아서 샵킨즈 5개를 보내드릴게요. 당첨자 발표는 일주일 후에 카카오스토리에서 발표할게요.